안녕하십니까. 오늘은 <clears throat> 칠월 십오일, 음, 이번 주도 이렇게 또 마무리되어져 음, 가고 있습니다. 아, 네, 바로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볼 말씀은 음, 삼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기 전에 아, 제가 오늘 좀 생각을 좀 바꿨는데 삼십일 장 그리고 삼십이 장, 삼십삼 장을 보는 동안은 이게 어떤 내용인지 먼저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좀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게 어떤 내용인지 먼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삼십일 장부터 삼십삼 장까지를 총 여덟 문단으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읽으려고 하는 짧은 부분은 딱 네 번째 문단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내용은 모세가 율법책을 쓰고 그 율법책을 어떻게 보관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더불어 항상 신명기에 많이 나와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한데 음, 여기에서는 모세가 경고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clears throat> 이 율법의 말씀을 다 책에 기록한 뒤에 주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언약궤 옆에 두어서 당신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시오. 내가 당신들의 반항심과 센 고집을 알고 있소. 지금 내가 살아있어서 당신들과 함께 있는데도 당신들이 주님을 거역하거늘 내가 죽은 다음에야 오죽하겠소. 각 지파의 장로들과 관리들을 모두 내 앞에 불러 모으시오. 내가 이 말씀을 그들의 귀에 들려주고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세우겠소. 나는 압니다. 내가 죽은 뒤에 당신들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지시하는 길에서 벗어날 것이오. 당신들이 주님 앞에서 악한 일을 하고 당신들이 손대는 온갖 일로 주님을 노엽게 하다가 마침내 훗날에 당신들이 재앙을 받게 될 것이요. <clears throat> 어, 좀 전에 본문을 읽기 전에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구분, 굳이 구분을 하자고 한다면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이 율법책의 완성을 보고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이어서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보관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설명, 그리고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이 말씀이 한번 선포되어졌음을, 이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졌음을 보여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바로 이어서 나오는 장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배교할 것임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선언이라는 말이 좀 그렇긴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모세는 경고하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져 있는 부분이죠. 일단 <clears throat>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어, 율법의 기록을 마친 모세는 이 책을 언약궤 옆에 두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 새번역에는 옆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하여튼 연-, 언약궤에 보관하는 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언약궤 안에는 무엇이 들어 있을까요? 제가 젊은 시절에 그리고 어렸을 때 교회에서 성경 퀴즈 대회를 하게 되면 혹은 어떤 성경 문제를 내게 되면 외웠던 것들 중에 하나가 이 언약궤 안에 들어있는 것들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외웠던 건 하나님께서 직접 쓰신 십계명 그중 돌판이 언약궤 안에 들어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하는 동안 먹었던 만나가 들어있는 항아리가 거기 안에 들어있다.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들어있다. 이렇게 외웠었습니다. 근데 이건 히브리서 구 장 사 절에 나와 있는 내용을 우리가 정리해서 그렇게 말하는 것인데, 언약궤 안에 들어져 있는 내용들을 보고하고 있는 성경은 대략 다섯 권 정도가 됩니다. 신약 하나, 구약 네 개 정도가 되어지는데 저마다 내용들이 조금씩 달라요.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육 절, 민수기 십칠 장 사 절, 칠 절, 십 절, 열왕기상 팔 장 구 절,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삼 절. 그런데 예, 안에 있는 내용들이 좀 다른데 그 보고하는 내용들이 좀 다, 다릅니다. 어, 일일이 다 찾다 보면 거의 끝이 나지 날 것 같지 않아서 그냥 안에 구체적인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지 않으려고 하는데, 어, 하나 예로만 좀 든다면 열왕기상 팔 장 구 절에는 언, 언약궤 안에는, 음, 돌판만, 십계명의 돌판만 들어있는 것으로 나와요. 다른 것들은 어, 언급되지 않고요. 그런데 이 언약궤가 지금 유대 땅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보통은, 어, 엘리 제사장 때 블레셋에게 침범을 당하였을 때 노획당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어, 왜 그렇게 되냐면 언약궤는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움직였었는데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지은 이후에 예루살렘 성전을 안치되게 되어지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후대에는 결국 사라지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적인 흐름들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음, 두 번째 하나 좀 저는 이 부분에 더 집중하고 싶은데요. 이십칠 절과 이십구 절에 이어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말씀을 안 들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이십칠 절에서 합니다. <clears throat> 내가 당신들의 반항과 센 고집을 알고 있어. 지금 내가 살아있어서 당신들과 함께 있는데도 당신들이 주님을 거역하거늘 내가 죽은 다음에야 오죽하겠소라고 모세는 말합니다. 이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하면 이거죠. 너희들이 내 눈앞에서도 온갖 폐악을 부리던 너희들을 나는 기억하고 있다. 그런데 내가 사라지고 나면 오죽하겠느냐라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아, 모세는 어찌 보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당장 보이, 지금 당장 나의 말이라도 드-, 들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이렇게라도 따라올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그들 앞에 있기 때문임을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보지도 않고 믿는 믿음에 대한 이야기, 신약에 너무나 잘 나와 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엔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그 부분의 이십사 절 이하에 에, 이 말씀과 너무나 유사한, 그리고 오늘 설교 제목과 너무나 유사한 그런 사건을 보도하고 있는 사건이 나옵니다. 주인공은 도마죠. 이십 장 이십구 절은 이렇게 보고 보도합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보도하는데 <clears throat> 우리에게 익숙한 말씀이니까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라고 말하는 부분이죠. 잘 아시고 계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을 음, 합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제자들에게 나타나고 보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때 도마가 이런 말을 하죠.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상처난 상처들을, 사형당할 때 난 상처들을 만져보지 않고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 어찌 보면 우리가 정말 많은 생활과 시간들 속에 하고 있는 그런 말들을 뭐, 음, 도마가 한 거죠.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 상처를 보여주시고 만져주시면, 만지도록 내어주시면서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죠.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음, 어찌 보면 모세는 자신이 목격하지는 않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모세가 사라지고 나면 광야 사십 년 동안 저질렀던 패악보다 더 많은 패악을 저지를 것임을, 패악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배신하는 배교에까지 이를 것임을 모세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부분, 음, 어찌 보면 그렇게 음, 너희들 앞에 내가 있는데도 너희들이 그렇게 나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지 않았는데 내가 사라지고 나면 너희들은 어떻게 될까? 나는 심히 우려되고 걱정된다. 내가 너희들 눈앞에 보이지 않으면 너희들이 어떻게 할까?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예수님이 그분의 곁을 떠나, 제자들의 곁을 떠나서 이제 보이지 않는 시간이 되어졌을 때 제자들이 얼마나 불안하고 떨렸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시는 장면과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과 이별해야 되는 장면은 아주 크게 대조되어집니다. 모세는 그들을 우려했죠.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부활하신 다음에 그들과 며칠의 기간 동안 같이 하신 이후에 그들과 떠나실 때의 장면은 그들을 굳건하게 믿고 그들을 신뢰하는 장면, 너무나 대조되어지죠. 그런데 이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아, 제가 좀 전에 읽은 본문의 내용들을 하면서 많은 교회에서는 많은 목사님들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덮어놓고 믿어야 되는 믿음에 대한 이야기도 합니다. 물론 그럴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오늘 본문에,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제가 참고로 삼은 요한복음 이십 장의 이야기에 사람들이 집중하지 않거나 혹은 그냥 쑥 넘어가는 부분인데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상처난 손을 도마에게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도마가 예수님의 그 상처난 못자국난 손을 보지 않으면 믿을 수 없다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그걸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그의 이해를 구하는 거죠. 그리고 어찌 보면 예수님의 그 강력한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이전까지 알고 있었던 제자들의 모습이 아니라 완전히 변화된 그런 결단하는 삶, 자신의 생명까지도 내어놓는 삶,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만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것이 보여주는 의미는 무엇일까? 생각을 해본다고 한다면 우리의 믿음의 정도에 따라서 어떤 것들은 믿을, 어떤 것들은 전적으로 믿, 믿는 이들이 있고 어떤 이들은 하나하나 이해를 구하고 이해시켜줬으면 바라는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때 저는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그분의 손을 내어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보이지 않아서 의심하는 이들, 만나지지 않아서, 느껴지지 않아서 의심하는 이들에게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물론 우리가 할 수 없는 것까지 하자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그 믿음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들을 드러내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살아있다고 저는 굳건하게 믿습니다. 그런데 저의 믿음이 그렇다고 제가 그렇게 누군가에게 강요한다면 그건 잘못되어지는 것이겠죠. 보이지 않아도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또 봐야만 믿을 수 있는 사람들도 있는 것이겠죠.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고 더, 믿지 않고 하여튼간 증거가 없고 덮어놓고 믿을 수 있는 사람만 구원하시고자 하셨다면 예수님께서 굳이 손을 내밀어서 그분의 상처난 손을 보여주실 이유는 전혀 없었겠죠.
우리 스스로는, 우리 자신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강력한 사랑을 믿으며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하긴 하지만 우리 주변에 있는 이들 가운데 아직은 믿음의 분량이 작아서 봐야지만 믿을 수 있는 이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성실한 손을 보여줄까를 고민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쫓아가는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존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 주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갑니다. 모세는 광야를 통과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이별을 준비하며 그들이 보이지, 모세가 보이지 않는 순간부터 그들이 얼마나 더 악하게 지낼까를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그것을 경고합니다. 예수님은 그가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을 향한 무한한 신뢰를 또한 보여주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떠한 곳에 마음을 두어야 될까요? 무엇을 더 집중해야 될까요? 바라기는 우리도 또한 보이지 않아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 안에 느끼며 우리의 귀에 들으며 우리의 마음 안에 새기며 당신의 말씀을 쫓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보이지 않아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기를. 당신이 승천하시며 제자들을 믿고 그렇게 당신의 복음을 맡긴 것처럼 우리에게 또한 맡기시면 그 맡기심을 신뢰하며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당신의 제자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당신께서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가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